여러분들이 유튜브 방송을 보고 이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잖아요. 단순히 홈페이지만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아무것도 안 드립니다. 근데 드립니다. 저희 특히 이번에는 팔만 얼마인가? 그러니까 상담만 주시면 주유상품권 오천 원 드리고, 구매 확정해 주시면 주유상품권 오만 원 드리고, 또 안 오신다 그러면 탁송비 무료로 뭐 이십만 원 상당, 먼 지역까지는 그것도 드리는데, 이번 달 스무 분 추첨해서 그 이름이 뭐였죠? 템버린? 템버린즈? 약간 말랑카우 같이 생겼던데요? 그 맞죠? 어, 팔만 얼마던데요? 인터넷 맞죠? 저 금액 검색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 구매하시는 분들 스무 분 추첨해서 그 템버린즈 차량용 방향제 증정 스무 명이면 거의 뭐 경쟁률이 백 대 일? <laughs> 레이 오백팔십만 원. 따라라라따. 리본카 청라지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최저가. 리본카 청라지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레이 최저가의 차량입니다.
괜히 아닌데 오백.
네, 오백이에요. 왜? 십육만 칠천. 그냥 막 타다가 폐차하면 되지 않아요?
그래서 단가가 폐차해도 돈 주잖아요.
네. 폐차해도 돈 줘요. 그리고 요거 당근에 갖다 팔아도 삼십입니다. <laughs> 어, 요즘에 고철값이 틀린데 모닝이나 스파크는 고철값 한 오십오만 원?
폐차하면 얼마야 돼요?
레이는 조금 더 줄 거예요. 그래서 초보 운전, 여성 운전자분들이 아이들 픽업으로 좀 쓰시고 한 사, 오 년 타셔서 한 이십오만까지 타시고 폐차하셔도 나쁘지 않은 금액 오백팔십만 원. 맞아요. 연식이랑 주행거리. 연식은 십오 년식 딱 십 년 됐거든요. 주행거리가. 지율님, 아, 지팔십 비싸다고요? 오천구백칠십 비싸죠. 저도 타고 싶어요. 비싼 건 비싸고 오천구백칠십을 보셨다면 지금 이 차는 오백팔십. 오백팔십입니다.
열 대 살 수 있는.
열 대 살 수 있어요. 열 대 살 수 있어요. 뭐 열 대 다 필요는 없지만. 내비게이션 참 이거 아날로그 막 약간 클래식하잖아요. 앤틱, 와, 이거 대폰줄?
어, 좋은 거 아니에요?
좋은 거예요? 저는 블랙박스 장착 안 하고 다녀서 모르겠는데요. 이게 좋은 건가요, 여러분? 거의 이거 고프로 같이 생겼는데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. 사실 앉았을 때 느끼는 게 뭐냐면 악취가 나지 않고 주행거리가 십육만 칠천인데 내부가 깨끗한 상태입니다.